저는 마켓해머 김진욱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마켓해머는 제조업의 중소기업들이 새로운 고객을 만나고 새로운 협력사를 시스템 안에서 비대면으로 검증하고 선택하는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중소제조기업들은 영업부, 구매부 등 많은 인력 채용으로 운영하기 어려운 점으로 새로운 고객 창출 그리고 새로운 협력사를 충분히 검증하여 선택하고 실제 거래가 성사되기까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저희 마켓해머에서는 시스템에서 비대면으로 잠정 고객으로부터 직접 연락을 받고 비대면 audit 프로세스를 통해 검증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기까지 서비스를 제공하여 새로운 고객에게 한 번의 대응 경험으로 여러 고객에게 비대면으로 검증받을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켓해머 시스템에는 제조회사들 뿐만 아니라 제조업 운영에 필요한 인증업체, 설비 판매, 유통업체, 맞춤형 정보과제, 그리고 챗GPT를 통한 자동 회의록 작성 등의 많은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여 고객 창출과 협력사 발굴뿐만 아니라 제조업 운영에 필요한 정보 제공으로 제조업 운영 전반의 컨트롤이 가능하도록 마켓해머에서 서비스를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2023년 올해 7월에 국내 런칭하고 24년도는 해외 출시 예정에 있으며 해외 고객 창출과 해외 협력사 발굴에도 도모하여 국내 기업이 해외 거래를 비대면으로 편리하고 빠르게 거래될 수 있도록 하며 보안과 안전성을 위해 에스크로 시스템을 도입하여 거래의 신뢰를 향상시키는 시스템이 될 것입니다. 저는 부친께서 91년도에 창업하신 동아정밀 주식회사에서 17년 동안 제조업의 관리 운영에 관해 경험을 해왔으며 중소기업의 애로사항이 무엇인지를 충분히 느끼고 그 솔루션을 담아 낸 것이 마켓해머입니다. 현재 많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이 가입하시어 7월에 런칭 후 새로운 고객과 컨택되어 매출로 연계되시기 바랍니다.